맞대결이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로페즈 선수입니다. 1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준환 선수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에 쓰였는데요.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영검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종욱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가 스윙을 참지 못합니다. 아, 이걸 곤란하나요? 타이밍이 맞질 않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1루수.
전에 양팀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이 좋네요. 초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 2구 던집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제 3구 1-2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5구째. 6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잘.
2사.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2구째 정중앙 아웃됩니다.
보겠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던집니다.